밤 열 시. 오늘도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갔다. 그렇게 한 달, 조금씩 지루하고 힘들었던 내 삶에 활력이 생겼다. 사람들은 같은 일을 반복하는 걸 싫어한다. 그 사람들엔 나도 포함된다. 우린 지루한 일에 어떤 식으로든 의미 부여를 하지 않으면 그 일을 끝까지 해내기가 힘들다. 아님 그 일을 재미있는 방식으로 바꿔보든지. 하지만 매일 밤 한 시간 정도 시간을 내서 걷는다는 건 그리 지루한 일은 아니었다. 내가 사는 동네를 둘러볼 시간을 주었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혼자 걸으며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주었다. 별거 아닌 그 일이 내 인생의 다른 부분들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걸 한 달 가까이 그 일을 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았다. 여름밤, 혼자만의 한 시간, 그리고 걷는다. 이 요소들 중 한 가지가 달라지면 이런 감정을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다. 이 삼조합으로 내가 얻은 것은 생각보다 많았다. 첫 번째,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어찌나 계속해서 떠오르는지 휴대폰이 없었다면 이걸 어디에다 적어놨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걸으면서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얻게 됐다. 물론 그중 대부분은 다음날 읽어보면 bullshit 같은 <laughs> 얘기들이었지만 그래도 열 개 중 한두 개만 좋은 아이디어를 건지더라도 그게 어딘가. 그렇게 난 새로운 일을 시작해 볼 수 있고 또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말이다. 결국 좋은 아이디어는 책상머리 앞에서 떠오르는 법이 없었다. 보통 샤워를 하거나 걷다가 문득 떠오르는 것들이 대부분이니 말이다. 두 번째, 무언가를 삼십 일 이상 하고 나니 또 한 번 나라는 사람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 사실 삼십 일을 연속해서 지킨 건 아니다. 삼십 일 중 이십오 일 이상 성공 확률이라면 난 삼십 일을 했다고 계산하는 편이다. 너무 깐깐하게 카운팅을 하지 말 것. 그게 내가 무언가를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기 믿음은 다른 일들을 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
세 번째, 이건 진짜다. 물론 앞서 말한 것들도 다 진짜지만 정말 이 푹푹 찌는 여름 얼굴에 트러블 하나 안 나고 피부가 더 좋아졌다는 것이다. 딱히 내가 식단을 하는 것도 아니고 생활에서 다른 어떤 걸 바꾼 건 없으니 지난 한 달 이상 바뀐 거라곤 매일 밤 걸은 것밖에 없다. 그러니 내 논리대로라면 분명 걷는다는 건 피부를 좋게 한다는 것과 연관이 있다고 본다. 혈액순환이 잘 돼서일까? 물론 땡볕에 걸었다면 다른 얘기겠지만 여름밤 한 시간 걷기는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본다. 마지막으로 밤에 걷고 나서 샤워를 하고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바로 자는 편이었는데 수면의 질이 상당히 좋아졌다. 예전보다 잘 잠들게 됐고 푹 자게 됐다. 물론 내가 넷플릭스를 밤에 켜기 시작하는 순간 망가진 날도 더러 있었지만 그래도 여섯 시간을 자고 나도 예전보다 덜 피곤한 느낌이었다. 그러니 이 또한 내가 걸으면서 얻게 된 혜택이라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자, 이쯤에서 내가 생로병사의 비밀을 찍는 것도 아니고 걷기의 효과를 여러분들께 나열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든 건 아니다. 이번 실험 아닌 실험을 통해서 내가 얻은 건 결국 타인이 얘기하는 모든 삶의 방식과 방법은 나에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우린 끊임없이 나 자신을 데리고 실험해야 하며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것이지 정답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다. 성공하는 사람이 모두 새벽 네 시 반, 다섯 시에 일어난다고 해서 그럴 필요도 없고 내가 밤에 한 시간 걷는 게 좋다고 했다고 해서 모두가 똑같이 그 일을 할 필요도 없다. 누군가는 새벽 다섯 시에 걷는 것이 더 활기찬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님 걷기가 아니라 다른 어떤 활동이 될 수도 있다. 다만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것들을 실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누군가의 말을 맹목적으로 맞다고 믿지 않고 그걸 똑같이 하지 못하는 나를 질책할 필요도 없다. 그러니 이번 영상을 통해 나는 여러분들이 자신에게 맞는 자기만의 시간을 만드는 방법을 터득했으면 좋겠다. 이게 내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고 앞으로 나답게 사는 법이란 시리즈로 에피소드 투를 준비하는 이유이기도 하다.